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르나키 코리아의 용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린나 TV 린다입니다 예. Yeah. <laughs> 아, 저는 오늘은 네. 중국 신곡, 신곡. 아, 아요 네, 신곡. 어, 그 중국 신곡 탑춘 중에서 하나 가져왔어요. 오, 기대됩니다. 아, 어, 그 한국에서도 신곡 있어요? 강남스타일 같은 거. 아, 맞아? 신곡이 아니었구나. <laughs> 아, 그그 신곡 아니요. 아니요. 신곡. 신곡. 아, 신 신곡. 아, 새로운 곡. 브랜드뉴 그래서 아, 아니. 아, 그 한국 말 그거 맞아요? 잠시만요. 잠시만. <laughs> 아. 신곡 말고. 신 신. 아, 네네 맞는 것 같아요 신곡 신... 새로운 노래 새로운 노래 아니요 어 새로운 노래 아니고 신기한 노래 네 신기... 어, 신기한 노래 신기한 노래 아, 아... 직접 만든 단어지구나 <laughs> 줄임말 <웃음> <laughs> 어, 또 다른 거 진짜 멋있어. <laughs> <있었네. 웃음> 네! 그냥 네. 음, 신기한 노래 톱 중에서 하나 가져왔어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네! 네. <laughs> 엄청 신기네요 네. 네. 좀이 노래 이름이 단호라고요 단호. 어, 뜻이 중국어. 뭐예요? 그 글자 보면은. 가슴이 위 네. 아래. 갔다 왔다 오, 불안 위 아래. 어. 위 아래. 우리 <laughs> 아래. 불안 아래. 우리 아래. 우리 아래. 우리 아래. 우리 아래. 우리 아래. 우리 아아 그냥 진짜 잘 불러요 이게 어... 가사가 뜻이 있는 거예요? 어! 이 숨기는 거 하나는 이 가사가 네. 없어요 <laughs> 그쵸 어, 그래서 용희씨도 부를 수 있어요 어! 언어를 몰라도 부를 수 있는 노래! 좋습니다 <laughs> 어, 그이 노래 들으면은 네. 좀 따라갈 수 있죠 네. 그쵸 할수 있을 것 같아요. 중국 연예인들도 따라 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. 어, 프로그램에서 그럼 저도 한번 소전. <laughs> <이따>. 진짜 대. <되게> 와 <laughs> <laughs> 어, 진짜 신기하다. 어, 좀 한국어 뭐라 하는가 신들인 신들인 듯한 표정, 무당 같이. 어, 너무 인상적이. 화장이 되게 탐나네요 <laughs> 어, 중국에서 2010년 11월에 네. 인터넷에서 쫙 뿌렸거든요 와 음. 유명했구나 엄청 유명해 중국사람은 모르는 거 거의 없어요 표정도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눈썹은 일부러 안 그린 거예요? <웃음> <웃음> 근데, 네. 그 뭐지? 민속, 어, 악기? 뭐, 아. 전통 민속 악기. 민속 악기. 네. 응. 아, 민속 악기들이죠? 아. 어. 그, 피리, 네. 광, 어, 양금, 그런 거 음. 많이. 어, 근데 어려워요, 사실. 사실 어려워요. 이거를 매번 똑같이 부르긴 진짜 안될것 같아요. 뭐. <먹>

어자는 네. 그 남편분 네. 사람이에요, 네. 독일 사람. 독일. 어, 독일. 그 그이노래도그 남편분 네. 작곡했어요. 아, 독일 사람이 작곡한 어, 거예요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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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웃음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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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진짜 음. 네. 좀잘 <laughs> 물어요. <laughs> 거의 독일과 중국의 콜라보네요, <웃음> 그런 <웃음> 거, 그런 느낌인데 근데 또 중국 느낌이요. 어, 그쵸. 전통 음악 느낌. 음. 근데 엄청 신기 나서 중국 네티즌들은 예. 네. 아, 엄청 좋아하거든요. 음. <laughs> 저도 진짜 좋아합니다. 어, 좀한분 도전해볼까요? 뭐, 도전 잘해. 어, 어, <laughs> 혹시 배우는 시간 필요하죠? 그쵸. 음, 배우, 알려주세요. 좀 배우는 시간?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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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. 어. 아, <laughs> 그냥 그냥 막 하면 돼요. 어차피 알겠습니다. 가사 없잖아요, 그쵸? 그렇죠? 용인 씨 덮전. 도전. 도전. 저도 기대됩니다. 넷. <laughs> 네. 네. 항우 남자 덮전. 넷. 네. 하나, 둘, 셋. 아, 아, 오. 다 잘게요. 넷. 아, 아, 아. 넷. 아. 네. 아. 아주 시간 필요해요. 우리. 아오 아 아오에 아페디 오. 아, 아바다 아바 카게디가또 아페디 아바도 아바 가게디가 또 아, 하면 돼요 한번한번 시범. 아 제가 뭐 진짜 모르. 아오 아, 이제 숙련된 아. 조교의 시범. 예 도전해보겠습니다. 떨어 떨어 떨 도전. 아, 지금, 시간 좀지냈어요 사실 지 <laughs> 지금, 중국에서 <laughs> 인터넷에 지리면은 진짜 <laughs> 네. 좀 재수 없 지금, 지오지좀 너무 진뿡이구나. 지냈 지금, 지아아금아오아아아아아아오 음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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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오에 아, 아사디 아사디 아사도 아사도 아세다 그디 그도 아사디 그도 아세디 아바디기디그 아제잘 제 부분 그냥 편집하면 돼요. 네 영희 씨한번더 보자 <laughs> 더 해봐요. 중국 사람은 이거 진짜 익숙해져요. 어. 어 알겠습니다. 아오 아오에 아사디 아사 아세디 <laughs> 아베디 아사도, 아세? 아세다 이거 그뭐 어떻게 읽어요? G3? 아, 이건 그 이미 좀 최선을 다했어요, 그래서 <laughs> 어. 연습이 상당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, 음, 네. 좀잘 배우고 <laughs> 배워야 이거, 돼요? 어 인터넷에 올리면 알겠습니다 음, 꼭 네. 연습을 해볼게요 네 저도 다음에 다좀더 신기한 거 갖출게요 음, <laughs> 알겠습니다 네 <laughs> 아주 좀 재미있게 좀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. 네. <laughs> 아 그럼 다음 다음을 좀음 -음. 계속 할까요? <laughs> 네. 또 이렇게 재밌는 노래 어, 한번 네. 준비해 주시면 따라할게요. 네. 알겠어요. 저도 음. 아, 좀 최선을 다할게요. 네. 야. 구독해 주세요. 구독해 주세요. 구독.